선생님, 전 봐주세요.
네? 맞다. 내가 신녀구나. 맞다, 맞다.
아, 신년인지 몰랐어요?
그래. 아니, 내가 신녀다. 우왕아, 반갑구나.
네, 저는 전 보러 왔어요.
생일이 언제느냐?
92년생이에요.
닥치거라, 내 이놈. 넌 92년생일 것이다!
네, 맞아요.
그치? 난 다 알고 있었다. 그래, 92년생 보자. 몇 월, 며칠이느냐?
7월 24일.
닥치거라, 내 이놈. 7월! 뭐라고 끝까지 말해봐. 뭐라고?
닥치라며요.
<laughs> 아니, 오늘 말해봐.
네, 아, 닥치려고.
아니, 오늘 말해봐, 오늘. 신녀가 지금 우습게 보이느냐?
24일. 닥치거라.
24일? 오케이, 7월 24일일 것이다. 맞느냐?
네, 맞아요.
당연히 난 다 알고 있었지.
네, 맞아요.
당연한 것이다. 그래, 너는 남자일 것이다. 알고 있었지.
네.
나는 신녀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아느니라.
네, 그니깐요. 신녀인데 뭔가 좀 그거 같아요.
뭘 깠느냐?
그 상국마마 이런 거.
닥치거라. 내가 토크온의 국모다.
네, 맞아요.
그래. 보자. 그래, 그래. 너 26살이라고 하지 않았냐?
네, 맞아요.
너 27살 뒤진다.
야, 이 후레 자식아!
아, 또? 우왕아.
네.
제대로 봐주겠다.
네.
내가 일단 접진을 해야 한다, 접진을.
네.
내가 선창하면 네가 후창하느라 알겠느냐?
네.
다 따라하거라. 우와.
우왕.
우와.
우왕.
우와.
우왕, 아씨, 무서워. <laughs> 개새끼. 야, 무서워, 어떡해.
운능하거라, 운능하거라, 운능하거라.
아, 무서워요.
아니, 무섭지 않다. 운능하거라. 우와.
우왕.
온다, 온다.
왔다, 왔다.
신이 온다.
신이 왔다.
아직 안 왔다. 점점 온다.
온다, 왔다.
점점 온다.
빨리 와라.
아도겐!
아도게.
아도겐!
이 새끼야.
야, 씨, 너무하잖아. <laughs> 나는 신인이라 무엇을 보고 싶으냐 말해보거라.
너 이 새끼 뭐하고. 야, 너 남자 목소리 잘 낸다.
뭐라고 다시 말해보노라.
남자 목소리 잘 낸다고, 새끼.
고맙다, 이 자식아.
야, 너 목소리 때문에 정체성 혼란 오고.
아니, 나 여자 맞아. 걱정 안 해도 돼.
그니까.
걱정 안 해도 돼, 임마.
저 사람 속은 것 같은데?
하지마, 하지마. 우왕아.
아니, 두 명이야?
어?
너 남자친구랑 같이 있지? 저 새끼.
야, 골렸잖아.
아니야, 잠깐만.
야, 야.
어? 아, 남자친구 아니야. 동생이야, 동생.
구라까지 마, 새끼야.
라면 먹을래?
아, 나 안 먹어.
와, 남자친구가 라면 끓여준다고 하는 게?
남자친구 아니라니까, 새끼야. 잠깐만. 라면 끓여왔다. 잠깐만. 여기다 놔봐.
야,
응?
라면 먹으려고?
응, 날 먹을 건데? 먹으면서 하면 안 돼?
네.
잠깐만.
이렇게 할게요, 여러분. 라면을 먹고 실수로 먹다가 동생까지 먹어버린 거야. 그래가지고 목소리가 두 개가 먹다가 라고 할게요, 여러분.
내가 지금 남자가 된 것 같아. 근데 방송아.
너가 방장이야.
응, 아무튼 밥 먹었어?
밥?
응. 어? 뭐야 이거? 네가 넣었어?
아니, 내가 안 넣었는데?
너 아니야?
난데?
그럼 먹는다?
아, 존나 싫다.
아, 나 실수로 동생을 먹어버렸어. 어떡해.
동생 먹었다고?
동생을 먹어버렸어. 어떡해. 아, 동생을 이렇게 말하다가
먹어버린 것 같은데 어떡하니? 누나, 나를 먹으면 어떡해?
잠깐만. 누나, 누나, 내가 아니, 내가 누나잖아, 임마.
아, 맞다, 나구나. 저기 누나 먹어버리면 어떡하는 거야?
왜? 나를
야, 개씨발, 야. 무서워, 개씨발.
<laughs> 아니.
우왕아, 반갑다. 우왕아, <laughs> 잠깐만.